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 강의는 부산광역시 해운대구 우동 삼호가든 아파트와 이쪽 주변을 보면서 네이버 지도를 통해 강의해 드리겠습니다. 어, 이런 형국은 어떻나요? 이렇게 위에서 쭉 배산이 잘 되어 있죠. 남향 기준 했을 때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우백호 이렇게 잘 되어 있고 좌청룡 되어 있고, 이렇게 이럴 때는 우백호가 가깝기 때문에 사업과 재물운을 높일 분들께 좀 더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학교도 이렇게 아, 배산을 잘 받고 있고, 학교는 이렇게 우백호는 좀 약하고 좌청룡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기서도 좌청룡이 되었고요. 그래서 학교는 그 우백호보다 좌청룡이 되어주는 게 학생들 학업 높이는 데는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서남향도, 아, 이제 동남향도 이쪽에 이렇게 배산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런 형국일 때도 역시, 어, 이쪽에 산은 이렇게 아래로 가고 있지만 이렇게 동남향이라도 그래도 배산은 잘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쪽으로 산이 이렇게 가는 쪽에는 최대한 산으로 이렇게 많이 붙는 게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학교 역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음, 다음에 재미있는 데가 여기가 한 군데 있는데요. 음, 삼진 그린 아파트죠. 요렇게 어떻나요? 이 용맥이 기가 막히게 들어오고 있지 않나요? 요렇게. 그래서 요쪽에, 어, 약간 서서남향 기준이죠. 요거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물론 이쪽에 또 동남향도 요렇게 비스듬하지만 그래도 기운은 아주 괜찮습니다. 그래서 서남향 기준 했을 때는 어떻게 되나요? 여기 자체가 이미 전부 좌청룡이 되어주고 아파트와 이쪽에 다른 산이 이렇게 하면 아파트들이 이렇게 우백호가 되어주죠. 그래서 어, 아, 좌청룡이 되어주고 있고, 이쪽에 우백호는 이쪽에 충분히 되어주고 있다. 그래서 삼호그린, 삼진그린 아파트는 서남향 기준했을 때 그래도 용맥의 기운을 좀 받고 있고, 동남향도 이쪽 얼추 웬만치는 받고 있다. 그래서 비록 한동이지만 풍수적으로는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이쪽에 이제 네모 형태로 예쁜 게 이렇게 있는데요. 이런 자리들도 뭔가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는 형태라 좋습니다. 요, 요쪽에 서남향 여기도 모양이 그래도 이렇게 기운을 웬만치는 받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이렇게 이제 좀 낮은 층은 햇빛이 안 들어간다고 싫어할 수가 있는데 살짝 높은 층에 올라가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이제 네이버 지도를 통해 또 이렇게 우동 주변을 보았는데요. 음, 어떻나요? 어, 또, 어, 이렇게 보시고 또 구독, 좋아요는 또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